네, 안녕하세요. 365일 매일 달리는 가수 션입니다. 짜! 매 순간이죠. 처음 걸을 때부터 피니시 라인 들어갈 때까지 항상 기분 좋고 runner's high가 이제 한 30분에서 40분 정도 지속적으로 뛰다 보면 올 때가 있잖아요. 심박수도 낮아지고 또 발걸음도 가벼워지고 장거리 뛸 때가 되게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세계 7대 마라톤이라는 도전, 그걸 향해서 열심히 달려왔고요. 보스턴이 129주년이었거든요, 올해가. 그래서 그렇게 역사 깊은 그런 마라톤 대회를 뛴다는 게 뭉클했었고요. 분위기 자체는 뉴욕 마라톤이 최고였고요. 거기는 그냥 42.19km의 파티였어요. 앞에 놓고 있는 목표는 풀코스 서브 3 도전을 하고 있고요. 제 삶에서는 그냥 하루하루 행복하게 살아가는 거, 그게 저의 꿈입니다. 서울 둘레길 160km를 달려봤습니다. 루게릭 요양병원 기금을 모금하기 위해서 100마일을 달렸고요. 심적으로 어려웠던 부분이 24시간을 달려갖고 120km를 왔는데 40km 남아있다고 생각하니까 약간 앞이 깜깜하더라고요. 하지만 또 달렸습니다. 그래서 160km를 다 완주했고요. 함께 달리는 거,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고 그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옛 이야기에. 그것처럼 LONGRUN은 함께 달리는 거, 그게 LONGRUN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떤 한 가지를 10년 동안만 하면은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혹시 성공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 분야에서 장인이 돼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어떤 일을 하실 때 LONGRUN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쭉 한번 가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걸음 가지고 10억이 모일지 누가 알았겠어요. 그런데 하니까 되잖아요. 다음 100억 걸음, 200억 걸음, 셀 수 없는 그 걸음을 위해서 우리는 함께 달려갈 겁니다. 왜 어렵게 갈 수 있는 길을 쉽게 가려고 하나요? LONGRUN 하려면 우리는 어려운 길도 가야 합니다. 화이팅! 저 이제 달리러 갑니다.